여기 비장한 표정을 하고 있는 한 남성이 있습니다.
어떤 게시판을 무단으로 차단시키거나 또는 학생들의 대자보나 현수막을 무단으로 철거시키거나 토론하고 또는 비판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틀을 다 억압하고 파괴했다는.
새끼가 무슨 경차에서 막 운동하는 사람 이렇게 큰 사람 내리면 쪼는 거 봤어요? 또는 프로 격투기 선수였는데 그 사람이 경차를 몰고 갔는데 하도 외제차가 시비를 걸어서 자기가 빡쳐서 내렸더니 바로 사과를 받았다는 영상 봤어요? 데이토나는 흰색을 사야 되냐 검정색을 사야 되냐. 예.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이거 띠부띠부실 지금 라이브로 한번 개봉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여기 지금 접촉사고 났는데 빨리 와줘. 아, 그 보험 부르면 돼. 안 다쳤지? 아, 오빠 보험도 못 믿겠으니까 오빠가 오라고. 아, 오빠 지금 중요한 회의 있는데 지금. 오빠 회의가 먼저야, 내가 먼저야? 나 지금 사고 나서 너무 무섭다고. 밖에 접촉사고 난 남자 자꾸 창문 두드리고 나와보라 그러고 나 지금 미치겠다고.